열매야, 우리 열매 파스타 먹어요. 엄마 파스타 해줬어요. 열매 파스타 맛있죠? 어, 오구. 아, 왜 안 먹어? 아니, 파스타 먹어야지. 안 먹어? 헉! 맛이 어때? 맛있죠? 아니, 그 왜 또 더, 왜 그렇게 해? 이거 줘? 여기 넣을 거야? 열매야, 파스타 맛없죠? 아이, 맛있죠? 어구, 그렇게 다 먹을 거야? 열매야, 천천히 먹어. 냠냠냠냠냠. 우리 열매 파스타도 먹을 줄 알아요, 이제? 어구, 어구, 어구. 어구, 포크로도 잘 먹네. 아이, 맛있다. 엄마 더 줄까? 더 먹을 거예요? 알겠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응.